안녕하세요. 우정글씨입니다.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 어플을 활용해서 꽃 스티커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Procreate를 실행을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미 작업을 해둔 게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원래 사진은 이렇게 되어 있던 사진들을 이렇게 누끼 따기라고 하죠. 이 라인을 전부 다 따고 필요 없는 부분은 지우개로 지우면서 이렇게 작업을 해 놓은 거예요. 얘네들을 이제 A4라든지 아니면 원하는 사이즈에다가 꽃들을 다 배열을 하고, 그리고 프린터기로 인쇄를 해서 그리고 그 부분을 인스처럼 오려서 다이어리 꾸미기에도 쓰실 수도 있고, 또는 엽서 꾸미기, 책갈피 등등 여러 곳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직접 찍은 꽃사진으로 다 작업을 한 거고요. 이렇게 다 저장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만큼 사진을 찍어 둔 거고요. 작업하기 전에 사진들이에요. 그러면 Procreate에서 사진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꽃사진을 클릭을 해서 이 꽃사진의 여기 이 부분, 꽃 부분만 이렇게 딸 거예요. 이렇게 이전 시간에 한번 누끼 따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참고하셔도 되고요. 지금은 꽃 스티커 만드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동이라는 여기 선택 툴에서 자동이라는 기능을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필요 없는 부분을 클릭하셔서 큰 부분들을 이렇게 잘라내고 이렇게 이 꽃 부분만 추출을 할 수도 있고요. 이게 또 너무 번거로우시면 올가미로 필요한 부분들만 이렇게 좀 큼직하게 해서 선택을 하고 얘네만 잘라내기 및 붙여넣기를 하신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을 끄고, 그리고 이 부분을 천천히 지우개로 지워가면서 천천히 이렇게 지워가면서 작업을 하셔도 되세요. 이거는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세하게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더 깔끔한 꽃 이미지를 얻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선택이 되셨으면 이제는 다시 선택 툴에서 자동을 눌러서 이 부분들 흰색 경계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선택을 해주셔도 되세요. 이렇게 해서 선택 반전을 하셔가지고 자르셔도 되고, 아니면 이 상태에서 그냥 세 손가락을 쓸어내려서 잘라내기 및 붙여넣기 하셔도 돼요. 그러면 얘를 꺼주시고 이렇게 작업이 됐죠. 좀 덜 된 부분들은 다시 지우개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정리를 좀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필요 없는 애들은 이렇게 다 삭제를 해주시고요. 여기 동작에서 공유하기, 그리고 PNG 파일로 저장을 해주시고 이미지 저장, 그리고 여기 이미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PNG를 이렇게 바로 저장이 된 거예요. 예전에는 이렇게 배경 색상을 끄고 이렇게 PNG 저장을 이렇게 했었었는데, 지금은 레이어 자체에서 PNG 파일로 인식을 해서 이렇게 PNG 파일 저장 바로 누르시면 배경 없이 이렇게 저장이 되더라고요. 그것 또한 좀 편하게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작업이 되셨으면 저는 여기 A4 사이즈에다가 꽃들을 좀 배열을 한번 해볼게요. 꽃을 좀 여러 가지를 좀 가지고 올 거라서 이렇게 화면을 두 개를 띄워놓고 여기에서 꽃 스티커를 이렇게 가지고 올 거예요. 이렇게 가지고 오실 때는 사이즈를 이렇게 자석으로 해주셔야지 균일하게 사이즈 조절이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다 가지고 왔으면 이 화면은 닫을게요. 여기에서 이제 원하는 꽃은 사이즈를 좀 조절을 해주시면 되세요.
마음에 드시는 꽃은 레이어를 선택을 해주시고 손가락 3개를 쓸어내려서 복사하기 그리고 붙여넣기를 하시면 새로운 레이어가 생성이 되면서 꽃이 복사가 돼요. 이렇게 이미지 작업이 끝났으면 여기에서 이미지로 저장을 하셔도 되고 바로 프린터가 연결이 되어 있으시면 바로 프린터로 출력을 하시면 되세요. 지금 저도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프린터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공유하기에서 PNG 또는 JPG도 상관없어요. 여기 프린터로 바로 연결을 해볼게요. 여기 프린터 목록을 누르시면 지금 저는 A4 사이즈로 출력을 할 거여서 캐논 연결되어 있거든요. 여기에서 프린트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인쇄가 됐어요. 이렇게 꽃 스티커가 인쇄가 됐고요. 이 스티커를 가위로 오려서 엽서 만들기를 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스티커를 잘랐고요. 저는 투명 스티커에다가 인쇄를 한 거여서 이렇게 좀 여유 있게 커팅을 했는데 만약에 하얀색 스티커를 인쇄를 하셨으면 조금 더 바짝 잘라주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엽서지에다가 꽃을 붙이고 이렇게 꽃 스티커가 됐어요. 꽃길만 걸어요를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예쁜 꽃 스티커 엽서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직접 찍은 꽃 사진을 스티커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조금 더 작게 뽑아서 다이어리 꾸미기나 아니면 책갈피 등등 여러모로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크리에이트 안에서도 이런 스티커 소스가 있으니까 프로크리에이트 안에서도 다이어리 꾸미기를 하셔도 좋고 여러모로 활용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